선생님이랑 기획, 촬영. 좀 전에 우리가 촬영을 바로 공부했고요. 그리고 촬영을 하려면 먼저 기획을 해야 돼요. 근데 왜 선생님 순서대로 안 했어요? 왜냐하면 촬영이 더 중요해요. 하지만 어떻게 하면 잘 촬영할 수 있을지 우리가 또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기획 단계를 배워보려고 해요. 그럼 어떻게 촬영을 준비하는지 우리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스토리보드와 영상. 자, 스토리보드란 영화나 애니메이션, 광고와 같은 매체를 만들기 전 보는 사람이 스토리의 내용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글이나 그림으로 쓴 거예요. 자, 나 혼자 찍을 때 사실은 그냥 간단한 스토리보드는 머릿속으로 그리는 게 더 좋아요. 그래야 내 머릿속에서 정리돼서 내 필통을 소개할 거니까 나는 색깔별로 나와야겠다. 아, 나는 내 장난감을 소개하는데 키 순서대로 나와야겠다. 머릿속으로 하는 게 좋은데 왜 이런 스토리보드를 만들까요? 여러 사람이 같이 하게 되면은 내가 생각하는 것과 저 사람이 생각하는 게 서로 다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해하기 쉽게 또 중간에 내가 하는 계획이 옆으로 빠지지 않게 다른 길로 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스토리보드를 생성하는 게 좋아요. <laughs> 어떡하니? 자, 이 그림은 무엇일까요? 네, 맞아요. 옥자라는 봉준호 감독의 작품인데요. 자, 여기에서 이런 영화를 찍었는데 실제 봉준호 감독이 먼저 스토리보드를 그린 게 있어요. 한번 얼마큼 비슷하게 됐는지 볼게요. 영화 기생충으로도 유명하고 이런 스토리보드를 아주 디테일하게 만드는 걸로 유명한데요. 와, 진짜 이 정도면은 솔직히 머릿속에서 생각한 걸 거의 다 표현했다고 할 수 있죠. 이게 본인이 생각하는 걸 이렇게 디테일하게 자세하게 그려놓으니까 영화를 만드는 여러 사람들이 또 배우가 또 아니면 뭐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더 디테일하게 그 사람이 생각한 거를 표현할 수 있는 거에 장점이 있어요. 자, 그러면은 어떻게 촬영해 볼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요. 자, 이거는 선생님 한번 끊어주세요.
음.
자, 지금까지 선생님이랑 촬영은 어떻게 하는지, 또 이 촬영을 하기 전에 스토리보드는 어떻게 구상하는지 한번 이야기를 해봤고요. 그럼 지금부터는 한번 여러분이 직접 촬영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선생님이랑 배웠던 내용을 잘 머릿속에 생각하면서 촬영을 해보도록 해요.